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0일 만약에 뉴스의 이기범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전하게 되어 정말 하늘을 날 듯이 기쁩니다. 드디어 조선일보가 폐간되었습니다. 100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보수적폐 나팔수로 활약해온 조선일보였는데요. 국민들의 긴 싸움 끝에 드디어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백진 기자.
네, 저는 지금
백진 기자. 백진 기자. 백진 기자.
네. 네, 저는 지금 구조선일보 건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 현장의 분위기는 말씀하시지 않아도 잘 알 것 같습니다만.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구조선일보 건물 앞 현장에서는 조선일보 폐간을 외치며 투쟁하던 시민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마치 1945년 8월 15일 해방을 맞은 듯한 시민들의 모습인데요. 저도 덩달아 기뻐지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조선일보를 폐간하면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한다 이런 우려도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좋은 점들이 이보다 훨씬 많은 것 같은데요. 우리가 안 보게 될 것들이 많다고요?
네, 맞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가짜뉴스 그리고 친일뉴스입니다. 조선일보는 1938년부터 40년까지 매년 1월 1일 일면에 일왕부부 사진과 왕실문양, 어성덕 등 찬양하는 기사를 게시하는 전형적인 친일 언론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짜뉴스의 대명사이기도 한 조선일보는 북측의 주요 인사가 보이지 않을 때마다 악의적인 숙청 보도를 해왔습니다. 현송월 단장이 직접 공연까지 했음에도 조선일보는 지금까지 사과를 하지 않는 뻔뻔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친일 뉴스 그리고 가짜 뉴스를 보지 않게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얻는 이익이 훨씬 더 많다고 오늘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지금 벌써 숨을 못 쉬던 국민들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하면서 폐활량 수치가 증가하고 간경화 수치가 많이 좋아졌다는 조사가 발표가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선일보가 악명을 떨치던 시기에 기승을 부리던 터져 터져 속 터져병 역시 폐간 백신의 개발로 대부분 소강 상태에 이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까지 터져 터져 속 터져병을 앓고 계시던 20대 강호주 대학생을 모시고 잠깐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호주 대학생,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앓고 계시던 터져 터져 속 터져병은 좀 많이 나아지셨나요?
네. 진짜 가슴이 뻥 뚫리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조선일보가 드디어 폐간되었는데요. 기쁨에 신나는 춤사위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이젠 진짜 폐간하이소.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축제의 장이 된 구조선일보 건물 앞 현장에서 현장 분위기 전해드렸습니다. 만약에 뉴스 백지은 기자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조선일보의 폐간은 민주주의 실현의 시작입니다. 조선일보의 펜대에 희생된 많은 분들의 명복을 빌고 앞으로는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이 오기를 바라며 오늘의 뉴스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